안녕하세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대용량가습기입니다. 구매 시 알아두면 좋을 사항들로 시작하여 가성비 제품, 프리미엄 제품 순으로 세 개씩 총 여섯 개 제품 준비해보았습니다. 타임라인을 통하여 원하시는 제품으로 바로 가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매 전에 고려하면 좋을 사항입니다. 시간당 가습량의 경우에 아파트의 경우 가습기를 놓을 위치의 면적을 기준으로 평당 육십 밀리리터, 주택은 팔십오 밀리리터를 곱해서 계산하시면 좋고, 예를 들어 일반적인 아파트 거실인 십 평의 경우 시간당 육백 밀리리터 이상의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개방형과 분리형 수조의 경우에 세척하기 편리한 장점이 있어서 구매 시 고려하시면 좋고, 자동 습도 조절 기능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상당히 편리하고 너무 습도가 높아지는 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장거가 밝으신 경우에는 수면 모드를 지원하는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구매 후 팁입니다. 물에 다른 첨가물은 넣지 않으시는 게 좋으며 물 교체 주기는 세균 번식을 막기 위해서라도 매일 갈아주시면 좋습니다. 필터가 있는 경우 주기적으로 교체하거나 주기적으로 필터를 세척해 주시는 것이 좋고, 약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분리세척해 주어서 세균 번식을 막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가성비 제품 소개입니다. 첫 번째 가성비 제품은 홈플래닛 대용량 굴뚝형 가습기입니다. 초음파식으로 작동되는 제품으로 시간당 최대 삼백 밀리리터의 가습량이고 수조 용량은 오 리터입니다. 아쉽지만 자동 습도 조절은 지원하지 않고 있고 간편하게 통세척할 수 있습니다. 부가 기능으로는 무드등 기능과 열두 시간 타이머 기능 있습니다. 작은 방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이고 종합 리뷰 점수는 구십육 점 구이 점입니다. 두 번째 가성비 제품은 대우 대용량 가습기입니다. 초음파식으로 작동되는 제품으로 시간당 최대 삼백 밀리리터의 가습량입니다. 수조의 용량은 사 점 삼 리터이고 약 육만 원 정도의 제품에 자동 습도 조절 기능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간편 세척 가능하고 리모컨 작동과 타이머 기능 있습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고 종합 리뷰 점수는 구십육 점 육칠 점입니다.
세 번째 가성비 제품은 클래파 대용량 가습기입니다. 초음파식으로 작동하며 시간당 최대 삼백육십 밀리리터 가습량 가지고 있습니다. 물통 크기 팔 리터로 상당히 큰 편이며 자동 습도 조절 기능 포함하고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며 타이머 기능 있습니다. 타워형으로 위에서 분무하기 때문에 거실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육천 원이고 종합 리뷰 점수는 구십사 점 사구 점입니다. 다음으로 첫 번째 프리미엄 제품인 에디르 대용량 가습기입니다. 가열식과 초음파식 합친 복합식으로 작동하며 시간당 천삼백 밀리리터의 상당한 가습량 자랑합니다. 물통 크기 또한 십오 리터로 상당하고 자동 습도 조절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간편하게 분리세척 가능하며 부가기능으로 유브이 살균 분사와 두 가지 노즐, 이동형 바퀴와 타이머 지원합니다. 디자인 상당히 깔끔하고 미니멀하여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팔천 원이고 종합 리뷰 점수는 스물세 개의 리뷰 모두 만점을 기록하여 백 점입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 제품은 미로 대용량 가습기입니다. 초음파식으로 작동하고 시간당 오백 밀리리터의 가습량입니다. 물통 크기는 사 점 팔 리터이고 자동 습도 조절 기능 탑재되어 있으며 간편 분리세척할 수 있습니다. 부가기능으로는 식기세척기에 세척 가능한 스테인리스 수조로 되어 있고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며 작동소음 삼중으로 차단하고 무드등 및 스마트폰 연동 기능 탑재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이십사만 구천 원이고 종합 리뷰 점수는 구십오 점 영구 점입니다. 마지막 프리미엄 제품은 원더스리빙 기화식 가습기입니다. 자연기화식으로 작동하는 제품으로 시간당 최대 육백오십 밀리리터의 가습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통 크기는 오 점 삼 리터이고 자동 습도 조절 기능 있습니다. 간편통 세척 가능하며 내부에 빨아서 사용 가능한 필터 탑재되어 있고 스마트폰 연동 및 수면 모드 지원하는 제품으로 수면 모드 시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기화식으로 초음파식에 비해 물방울이 작아서 멀리 퍼지기 때문에 넓은 공간 커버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이고 종합 리뷰 점수는 구십사 점 오사 점입니다. 이상으로 이십이 년도 사 분기 대용량가습기 추천 영상을 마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